안녕하세요. 과일 소식을 알려드리는 과일 24시입니다.
오늘은 9월 3째주 목요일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둔 이번 주도 샤인머스켓과 거봉은 하염없이 추락하고 있어서 농민들은 망연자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가락시장 경매 소식입니다. 9월 셋둘째 주 18일 가락시장 경매가입니다. 가락시장 포도와 신고배를 알아보고 다음은 사과 최대산지 안동청과 경매 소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샤인머스켓은 이번 주도 저번주와 비슷한 물량으로 1660건 출하, 194톤으로 6억 6천만원 거래되었고 2kg 평균 가격은 5,500원으로 전주보다 많이 내렸으며 4kg도 평균 가격은 12,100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추석 명절이 코앞인데 샤인 가격이 낮아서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슨 대책이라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거봉은 260건 출하, 20톤, 약 1억 2천만원 거래되어 전주보다 소폭 내림세입니다. 2kg 평균 가격은 10,600원으로 전주보다 조금 하락했으며 4kg 평균 가격은 19,800원입니다. 수입포도의 경우 수량은 적지만 오늘 2kg에 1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번엔 신고배 경매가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배 수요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신고배 720여 건, 310톤 출하에 약 11억 거래되었고 15kg 평균 가격은 약 34,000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안동청과 사과 경매가를 보겠습니다. 앞으로 추석 전까지 수요도 많아서 엄청난 물량이 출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홍로는 3,100건, 574톤, 26억 거래되었습니다. 20kg 평균 가격은 75,000원으로 다소 하락했습니다. 최고 가격은 17만원대부터 최저 가격은 3만원 정도로 품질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하품을 제외하면 보통 품질이라면 평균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황금색 사과 시나노골드입니다. 530건 출하, 94톤, 약 3억 5천만원 거래되었으며 20kg 평균 가격은 73,500원으로 조금 하락입니다. 지금부터는 추석 명절 대목이라 사과와 배, 포도 가격이 어떻게 될지 과일 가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일 가격은 추석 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